그래, 쭉 갔잖아. 형이 가고 싶은 만큼은 이만큼이야.
왜?
쫄 앞으로 가면은 쫄한테 잡아먹히고 쫄을 잡아먹으면은 차한테 잡아먹히잖아. 아, 안 잡아먹는다니까.
여태야?
차례야.
왜? 형이 차려도 잡아먹으면 돼.
했어. 한 번 갔어? 또 잡아먹었어. 왕이 한 번 갔어?
아니.
아, 한 번 하고 끝이야.
아니, 혼 나 때문에.
아, 알았어, 알았어. 야, 왜 이래, 너? 너 왜 이렇게 된 거야? 아니, 한 칸, 두 칸, 세 칸. 근데 왜 이쪽으로 온 거야? 잡아먹히려고. 응? 쫄이 겁도 없이 어딜 가냐?
쫄 가자.
쫄 가자.
쫄 가자.
쫄 가자.
쫄 가자.
어떻게 된 거야? 아니다. 안 되겠다.
쫄 가자.
쫄 가자. 너 왜 쫄 먹히러 오고 있는 거야?
쫄 가자.
쫄 가자.
쫄 가자.
차 가자.
옆으로 가자.
아니, 옆으로 대각선 막혔어.
앞으로 그냥 가자.
앞으로 대각선 대각선. 앞으로 대각선 대각선.
앞으로 대각선 대각선.
오케이. 했어? 응. 또 잡아먹히려고?
야! 자기 걸 잡아먹지 못하지. 마음대로 덤빌 수 없지.
준서 할 차례지.
네.
아니,
아, 준혁이 할 차례야? 준혁이 저 돌아갔잖아.
아, 안 돌아갈래. 안 돌아갈래, 김윤서. 아니다. 차를 옆으로 해서 저쪽으로 피하면 안 되니까 이쪽으로. 아니, 이쪽까지 피하자. 그럼 포는 포끼리 못 잡아먹으니까. 제일 안전한 곳으로 왔다, 김윤서.
형, 그냥 포크 왕 잡아먹어야 되지.
오, 어떡해.
아니, 포크 나한테 저 앞에 있잖아.
포는 포끼리 뛰어넘질 못하는데?
오늘 포크 앞에 있었어. 여덟 포크 여덟 여덟 그 있잖아.
안 돼, 포는 포끼리 못 뛰어넘고, 게다가 포는 두 개를 뛰어넘을 수가 없어. 그리고 포는 포끼를 뛰어넘을 수 없어. 앞으로 가서. 제가 왜 앞으로 갔지?
형, 내 차 가야 되지.
왜?
그럼?
문제는 뭐 안.
하얘 어디 있어?
그러면 형, 얘 안 움직인다? 얘 안 움직인다? 했어. 뭘 어떻게 하려는 거야?
아, 차는 어디?
자, 아직 안 잡아먹었어, 형. 형 것도 참 못 잡아먹었어, 네가. 뒤로 갔어?
응.
잡아먹었어, 자.
형, 이쪽에 와보시지.
싫은데 왕한테도 잡아먹히고 얘한테도 잡아먹히고 차한테도 잡아먹히잖아.
그때 뒤로 못 가더노?
누구한테 잡아먹혀? 얘 뒤로 갈 수 있어. 뒤로 못 가는 얘는 쪼리야. 쪼리 이렇게 뒤로 못 가.
왜?
쪼리는 방어막이니까, 방어니까 후퇴하면 안 되잖아.
또 가자.
쪼리 왜 저렇게 바보? 쪼리 왜 저렇게 막 뒤로 오는 거야?
왜 막히고.
그래서 말은 앞으로 한 칸, 옆으로 그 대각선 한 칸.
야! 옆으로 한 칸이잖아. 그건 앞으로 한 칸 대각선. 앞으로 한 칸 대각선. 돌아갈 수 있게 해줬네.
아프요.
에야, 그렇게 못해.
아프.
야, 그렇게 못한다니까.
아프요 갔다.
그렇게 못하니까. 앞으로 한 칸 이렇게 해서 그렇게 못한다니까. 야! 못한다고.
여기 막혀 있어서 못 가, 그렇게.
했어? 이쪽에 포 있으면 바로 잡아먹었을 텐데. 어차피 그래도 왕이 잡아먹었어.
음.
근데 했어. 엄마 알려주지 마. 아니, 이렇게 못해.
엄마 알아줘, 알아줘, 알아줘,
엄마 알려주지 마.
준서가 생각이 돼봐, 한번.
엄마 알려주지 마.
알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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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줘.
준서, 아이고. 이거는,
준선 하나도 못 잡아먹었네.
쭉, 똑,
오, 이제 좀 한데. 이제 제자리로 돌아갔다.
똑. 자다만
자, 포를 잡아먹으려고 하다니 참 좋은 생각이다.
형 옆에 뭐 어땠나?
옆에 뭐 있잖아. 여기 있잖아. 이거 뛰어넘었어.
아니, 어째 형 있었는데 아무것도 안 땄잖아, 여기.
아니야, 여기에서 있었는데 이쪽에 있는 걸 이걸 이렇게 뛰어넘었다고.
엄마, 뭐 있는 건데?
할 수 있어, 저건.
멀리 있는 거라도 있으면 뛰어넘을 수 있다.
응.
그냥
했어? 도망갔으니까.
준, 응. <laughs> 끝까지 쫓아가는 거야, 준서야.
먹었다. 이겼다! 아싸! 비야!
콜로비야,
아싸, 비야!
응? 아썰비야 하나 떨어졌다. 아썰비야.
말 떨어졌군.
아니 말이 어떻게.